네, 이번 시간은 공모전과 대외 활동의 성공 전략을 알아보는 시간이죠. 공모전 바로 알기 시간인데요. 올콘 파트장이자 한국경제신문 대외협력국의 박재근 차장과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은 법무부에서 진행하고 있는 법사랑 서포터즈 8기 활동 그리고 일반인들도 참가할 수 있는 공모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주신다고요. 먼저 법사랑 서포터즈 8기 어떤 활동인가요?
예, 제 법사랑 서포터즈는 법무부에서 진행하는 대외 활동인데요. 올해 8기째 진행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대학생들을 대상으로 진행하고 있고요. 그리고 타 대외 활동과 좀 다른 점이 있습니다. 보통 대외 활동 같은 경우는 개인으로 신청하는데 이 대외 활동은 팀으로도 신청 가능합니다. 뭐 3명 내지 5명 팀으로 구성 가능하고요.
네네.
선발이 되면 법질서 실천운동, 탈북자, 다문화 청소년 멘토 활동을 하게 돼 있고요.
네.
그리고 선발 인원은 150명, 그리고 4월 10일까지 마감입니다.
네, 뭐 접수 기간이 4월 10일까지라고 하니까 지금부터 좀 준비를 하셔야 될 것 같은데요. 그런데 이 법사랑 서포터즈 활동을 하려면 어떤 과정으로 활동을 신청을 해야 될까요?
예, 우선 신청 방법은 행사 홈페이지에서 신청을 하시면 되는데요.
네네.
이 대외 활동은 면접이 없습니다. 온라인상에서만 이제 서류 접수만으로 선발을 하는 대외 활동인데요.
네.
그리고 이 대외 활동을 한번 담당자한테 문의를 해봤더니 지방 학생들을 상당히 많이 배려를 한다고 하더군요. 보통 대외 활동 같은 경우 지방 학생들이 참여하기 어려운 성향이 있는데, 이 대외 활동은 지방 학생들을 상당히 배려한다니까 지방 학생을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렇죠. 네. 네.
그리고 신청서 서류를 보면 개인 소개서 활동계획서 두 가지 양식을 쓰게 돼 있습니다. 현실성 있게 접근하시라는 걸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신청서 양식을 보면 틀이 딱 정해져 있습니다. 좀 얇게 돼 있는데요.
네네.
더 쓸 말이 있으면 칸을 늘려서 쓰셔도 됩니다. 하지만 기본 틀은 꼭 지켜주셔야겠죠. 이 칸을 늘리는 건 상관이 없는데 본인 성향대로 양식을 바꾼다든지 이런 건 절대 해서는 안 되는 부분이고요.
네, 정해진 양식은 지키고 또 가능한, 현실 가능한 이야기로 접근을 해라라고 소개를 해주셨는데 그렇다면 법사랑 서포터즈 활동을 하게 되면 어떤 혜택이 있을까요?
이 대외활동 혜택이 상당히 좋습니다. 우선 장관 시상 훈격이 있는데요.
네.
법무부, 교육부, 통일부 장관상 총 8개 팀의 상을 수여하게 돼 있고요. 월별, 분기, 연갈별로 시상금을 주게 돼 있습니다. 활동비하고 시상금이요.
네.
그리고 이렇게 장관상과 그리고 시상금까지 주는 대외활동은 흔치가 않거든요.
그런데 시상 내역도 굉장히 화려하고요. 시상금까지 이렇게 준다고 하니까 굉장히 대단한 활동인 것 같은데, 그런데 아무래도 이름만 언뜻 듣기에는 법을 좀 전공한 사람들이 지원해야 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좀 들거든요. 그렇진 않은가요?
이게 보통 그 학생들이 접근했을 때도 법무부에서 하다 보니까 법무부에서 하다 보니까 꼭 법학과 학생들만 참가를 하겠다 생각을 하게 되는데요.
그렇죠. 네.
오히려 이 담당자분께서는 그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제발 법학과 분들 말고 다른 분들 좀 참가하셨으면 좋겠다는 <laughs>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laughs> 네네.
그 이유를 보면 이 멘토 활동의 비중을 많이 뒀다고 합니다. 이번엔 뭐 어차피 법에 관련된 내용도 접근할 수 있지만 멘토에 관련된 비중을 많이 뒀기 때문에 법학과 아닌 학생들도 접근하기 쉽게 이렇게 진행을 한다고 제가 합니다.
네.
그리고 예상 경쟁률 같은 경우는 이러더라고요. 보통 30개에서 40개 팀 선발을 하게 되는데요.
네.
전년도에 기준으로 봤을 때는 한 7, 80개 팀, 그러니까 2.1대 몇 정도 될 겁니다.
네네.
그러니까 아주 경쟁이 높지 않은 대외 활동이기 때문에 한번 도전해 볼 만하겠죠.
자, 오늘 두 번째 주제로 또 이야기를 넘어가 보죠. 우리가 평소에 공모전이나 대외 활동이라고 생각을 하면 흔히 학생들이 하는 것 아니야라고 하죠. 근데 이게 오해라고요.
대외 활동은 대학생들을 대상으로 하는 게 맞습니다. 하지만 공모전 같은 경우는 살짝 잘못 인식되는 부분이 있는데요. 그 전체 공모전을 갖다 놓고 보면 그 비중 자체가 응모 대상에 자격이 없는 게 더 많습니다.
네.
그러니까 일반인들도 참가할 수 있는 공모전이 상당히 많다는 거죠. 이런 부분을 잘못 인식하고 일반인들이 공모전을 참가 좀 관심이 없는 경우가 상당히 많은데요.
네네.
이게 좀 아쉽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죠.
네. 그렇다면은 이런 공모전들은 어떤 특징이 있나요?
우선 대표적인 것이 상금인데요. 뭐 지금 진행되는 공모전 중에서 미래에셋생명에서 진행하는 그 행복설계 공모전이 있습니다. 총 시상금이 4,600만 원이요. 적은 금액이 아니잖아요. 그리고 연간으로 봐서 연간 한 총 시상금이 1억 이상 되는 공모전들도 상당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이런 상금적인 부분이 또 하나 있고요. 두 번째로 보면 판매 수익금 분배 형식입니다. 보통 이제 디자인 공모전 같은 경우에는 그 작품을 제출을 하고 선정이 되면 판매 수익을 일정 부분을 받는 형식.
네. 네.
그리고 얼마 전에 중소기업청에서 아이디어 공모전을 진행했었는데요. 이 아이디어 공모전 특징을 보면 선정이 돼서 제품을 팔리게 되면 매출의 5%에서 15% 정도의 수익을 받아갈 수 있는 구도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크게 시상금과 그리고 판매금을 나눠받는 이익 분배 형식으로 두 가지로 나눠서 혜택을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네. 그렇다면은 특히 어떤 분야가 그런가요?
우선 대표적인 공모전, 경쟁이 낮은 공모전을 말씀드릴 수 있는 게 영상 공모전입니다.
네. 네.
다른 분야도 마찬가지인데 영상 공모전 같은 경우는 전체 공모전 한 30%를 제외하고는요, 그 경쟁률이 3대1 미만인 공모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기존에는 이런 사례도 있었는데요. 총 15개 작품을 응모를 받아서 상을 줬어야 되는데 13개 작품만 들어온 영상 공모전도 있다고 합니다.
네.
이런 걸 감안하신다 그러면 영상 공모전 같은 경우 직접 공략하시면 수상 가능성이 높은 공모전 중에 하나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죠.
아. 콘테스트K 시청자분들께 공모전의 성공 전략이 있다면 좀 알려주시죠.
대학생들이 많이는 참가를 합니다.
네.
근데 이 대학생들이 시험 기간이라는 게 있잖아요. 매년 4월 그리고 6월에 진행되는 공모전을 직접 공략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조금 쪼개서 주는 공모전부터 하나하나 차곡차곡 시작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네. 네.
그리고 공모전이 몰 시기가 있습니다.
네네.
5월부터 이제 시작이 많은 공모전이 쏟아져 나오기 시작합니다.
네네.
그때를 집중적으로 공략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러니까 학생들이 인지도가 없는 기업들 위주로 접근을 하시고요. 그리고 특히 기관에서 하는 공모전들이 생각보다 경쟁률이 낮습니다.
네네.
이 부분 참고하셔가지고 도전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네. 네, 공모전 성공 전략까지 알아봤는데요. 연간 2천여 개가 넘는 공모전들이 열리고 있다고 하니까 관심 있는 분야가 있으시다면 꼭 도전해 주시고요. 또 콘테스트 K에서 소개해드리는 내용도 함께 챙겨가시길 바랄게요. 오늘 박재근 차장과 함께했습니다. 말씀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